있다고 해봅시다. 흰 공을 한 개 이상 택하고 검은 게 흰 공보다 작지 않도록, 많거나 같도록. 흰 공이
이건 아니요.
검은 공이
십,
흰 공이 한 개 있으면 검은 공이 가능한 거는,
한 개, 두 개, 세 개.
이차. 걔는 그 졸업생 중학교 졸업생.
그러면 얘를 나열하는 경우는
아,
검은 공보다 흰 공끼리 이웃하지 않도록.
이에이치 아니다. 이에이치
아니, 흰 거 한 개 한 개 나열하니까 얘는 두 가지,
이
얘는 세 개 중에 여기 한 개 있으니까 세 가지, 얘는 네 가지.
세 가지, 네 가지, 사 가지,
그러면 흰 게 두 개가 되면 검은 공은 두 개랑 세 개가 가능한데, 자, 이거를 나열하는 모든 경우는 원래는 네 개에서 이 팩, 이 팩 나누는 여섯 가지일 텐데 흰 거 두 개가 나란히 가면 안 된다 했잖아.
두 개, or 세 개. 네, 네.
그렇지? 그럼 흰 게 나란히 안 가, 흰 게 나란히 있는 경우를 빼면 얘는 몇 가지일까?
이웃
이부터 한 걸 빼면, 이부터 하면 세 가지.
두 개 하나로 묶으면 삼 팩이니까. 아, 삼 팩이네. 맞네. 아니네.
그게 아니면 그 얘를 먼저 나열을 해둔 다음에 틈새 세 개에다가 얘를 뭐 나열해도 상관없고 삼 씨 될 테니까 삼인 거랑 마찬가지고.
여기다 끼워야겠다.
그 다음에 얘를 나열하는 경우는,
오 팩, 이 팩, 삼 팩.
그럼 얘는 아까처럼 생각해보자. 이 세 개를 나열하면 한 가지잖아. 같은 거니까.
예.
세 개니까 틈새가 네 개 있죠.
네.
네 개 중에서 두 개를 선택하자.
다시 이, 삼, 육.
그 다음에 흰색이 세 개면
오. 두 개.
세 개밖에 안 되죠.
아, 네.
얘를 나열하는 경우는 여기 이 세 개를 나열하면 틈새가 네 개 생기지.
사십삼.
그래서 사십삼 하면
사.
일단 모든 경우를 다 더하니까 스물두 가지 나오죠.
네.
미안.
그럼 이 중에서 어, 모든 경우 임의로 택할 때 검은 공 개수, 검은 공 개수가 X래요. X는 검은 공 개수입니다. 검은 공이 여기에서 보면 일이 될 수 있는 경우는 확률 P가 얼마일까? 전체 이십이 분의 여기 해당되는 게 여기 이밖에 없지.
일, 이,
이가 되고, X가 이가 되는 경우는 이십이 중에서 이가 되는 거는 얘랑 얘랑 두 개만 더하면 되죠.
육. 쟤랑 둘, 육,
육. 그 다음 삼이 되는 경우는
사, 육, 사, 십사.
나머지 얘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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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십사.
그러면 요래 요래 곱하게 되면 이엑스는
이십이 이 더하기 십이
이 더하기 십이 더하기 사십이 보자, 오십사, 오십육,
오십사 오십육 십일분의 이십팔
십일에
이십팔
그러면 이에 사분의 x는 사분의 일만 곱하면 되죠. 여기 사분의 일 곱하면 십일분의 칠.
십일분의 칠. 딱 사 번.